주일을 맞아 하나님께 예배를 드림이 얼마나 기쁘고 감사한 줄 모릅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 모두가 함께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팔 일 주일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는 이제 저는 말씀을 전달함으로, 대언함으로 함께 예배를 드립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요셉에게 임한 하나님의 은총입니다. 본문 성경 말씀은 창세기 삼십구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먼저 오늘 본문 말씀을 다 같이 화면을 보시거나 성경책을 보시면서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요셉이 이끌려 애굽에 내려가매, 이끌려 누구에게 이끌렸죠? 이제 형들에게 요셉을 돈 주고 산 상인들. 그래서 이 사람들은 이제 요셉을 끌고 가서 애굽에 가서 노예로 파는 것입니다. 이끌려 내려가매 시작. 바로의 신하 친위대장 애굽 사람 보디발이 그를 그리로 데려간 이스마엘 사람의 손에서 요셉을 사니라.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여러분 잘 아실 것입니다. 요셉의 형들이 아버지의 총애를 입는 요셉을 시기하다가 그 시기가 미움으로 변해버린 거예요. 그 즈음에 형들은 이제 세겜이라는 큰 들에서 아버지의 양들을 치고 있었는데 그곳에 요셉이 아버지 심부름하러 다가온 것입니다. 그때 형들이 저 녀석 죽여버리자 서로 의논했어요. 그러다가 참 죽이기는 못하고 죽이지는 못하고 이제 구덩이에 빠뜨렸다가 지나가는 상인들에게 팔아버린 거예요. 노예로 팔아버린 거예요, 여러분.
요셉을 돈으로 산 상인들이 이제 요셉을 애굽으로 데려온 거예요. 그리고 시장에서 노예로 팔아버렸습니다. 그리하여 요셉은 바로의 신하인 친위장, 요즘 말로 하면 경호실, 경호실장쯤 되죠. 보디발의 집에 노예가 되어 생활하게 됩니다. 그런데 아주 중요한 성경 구절이 있죠. 이 절 말씀에 있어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하나님이 그 노예로 팔린 요셉과 함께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요셉은 형통, 모든 일이 노예로 팔렸지만 잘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할렐루야. 여러분, 형들에게 미움을 받아 요셉이 다른 나라의 노예로 팔렸지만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계셨던 것입니다. 여기서 한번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해석은 하나님께서 요셉을 돌보아 주셔서인 것입니다. 그래서 매튜 헨리라는 신학자는 이 구절의 해석을 이렇게 했습니다. 요셉은 아버지 야곱과는 멀리 떨어졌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요셉에게 가까이 계셨었다. 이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아버지와는 떨어졌어요. 하나님은 여전히 요셉과 함께 계셨다. 그것이 바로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형통한다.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계시기 때문에 모든 것이 잘 되었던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요셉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주심으로 요셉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여러분, 본문 성경을 화면에 보시면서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삼십구 장 삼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요셉을 돌보고 계신다는 것을 하나님을 섬기지 않았던 이방인 그 요셉의 주인 보디발도 알았다는 거예요. 요셉을 가만히 보니까 이 주인인 보디발이 달라요. 신이, 그, 그, 그 표현으로 신이, 하나님이 저 요셉과 함께 하고 있다는 것을 느꼈다는 거예요. 왜 모르겠습니까, 여러분? 모든 사람은 영적인 심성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든 모르는 사람이든 영적인 일은 영적으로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요셉의 신앙이 얼마나 좋았느냐, 그래서 하나님이 얼마나 요셉을 돌보았느냐, 그 주인은 이방인입니다. 그런데 그 이방인인 보디발도 영적인 느낌으로 요셉은 신이 도와주는 사람, 하나님이 도와주는 사람이라고 느꼈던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그 후에 또 요셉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형통, 모든 일이 잘 풀려가는 거예요. 비록 보디발 부인의 일로 보디발 부인이 요셉을 유혹했잖아요. 아무 잘못도 없는데 요셉은 단호하게 거절했잖아요. 감옥에 갇혔지만 그곳에서도 하나님이 돌봤어요. 함께하여 주셨어요. 여러분 잘 아시는 성경 구절 함께 읽어요. 창세기 삼십구 장 이십일 절부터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돌보셨어요. 그에게 인자 사랑을 더하사 간수장의 은혜를 받게 하니. 이제 요셉이 보디발 장군의 유혹을 거절했는데도 불구하고 모함을 받아서 감옥에 갇혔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거기서도 형통, 간수장에게 은혜를 받게 하시며 이십이 절 간수장이 옥중 죄수를 다 요셉의 손에 맡김으로 그 재반 사물을 요셉이 처리하고, 할렐루야. 이십삼 절입니다. 간수장은 그의 손에 맡긴 것을 무엇이든지 살펴보지 아니하여. 얼마나 요셉을 믿었으면, 인정했으면 간수장이 죄인들을 다 요셉에게 맡겨버린 거예요. 그리고 살펴보지 않아요. 틀림없이 하고 있기 때문에. 계속 읽을까요? 이는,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아멘. 하나님이 함께 해주신다는 뜻 제가 말씀드렸죠. 하나님이 돌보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모함을 받아 감옥에 갇혔는데도 형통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요셉이 이렇게 감옥에 갇혔을 때 한 가지 사건을 경험하게 됩니다. 왕에게 죄를 짓고 감옥에 갇힌 왕의 관리들의 시중을 들게 된 거예요. 그리고 그 두 사람의 꿈을 각각 해석해 줍니다. 요셉의 꿈 해석은 정확했잖아요. 우리 다 알죠? 요셉이 복직이 될 것이라고 한 사람은 정말 복직이 되었고, 사형을 당하게 될 사람은 될, 될 것이라고 한 사람은 정말 사형을 당해버렸습니다. 그런 일이 있었어요. 그리고 만 이 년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또 이런 일이 일어났죠. 요셉이 애굽 왕의 꿈을 해석해 준 것입니다. 창세기 사십일 장 일 절로 삼 절부터 같이 화면을 보면서 성경책을 읽으면 합독합니다. 만 이 년 후에 바로가 애굽 황제죠. 꿈을 꾼 즉 자기가 나일강가에 서 있는데 보니 아름답고 살찐 일곱 암소가 강가에서 올라와 갈밭에서 뜯어먹고 그 집에 또 흉하고 파리한 다른 일곱 암소가 나일 강가에서 올라와 그 소와 함께 나일 강가에 서 있더니 사 절입니다. 그 흉하고 파리한 소가 그 아름답고 살찐 일곱 소를 먹은지라.
바로가 그 깨었다가 다시 잠이 들어 꿈을 꾸니 한 줄기에 무성하고 충실한 일곱 이삭이 나오고 그 후에 또 가늘고 동풍에 마른 일곱 이삭이 나오던 흉측한 거죠. 칠 절입니다. 그 가는 일곱 이삭이 무성하고 충실한 일곱 이삭을 삼켜버려. 삼킨지라. 바로가 깬즉 꿈이라. 팔 절입니다. 아침에 그의 마음이 번민하여 사람을 보내어 애굽의 점술가와 현인들을 모두 불러 그들에게 그의 꿈을 말하였으나 그것을 바로에게 해석하는 자가 없었더라. 왕은 이 꿈을 꾸고 번민합니다. 두 가지 이유가 있죠. 첫째는 꿈의 내용들이 심상치 않았어요. 두 번째는 심상치 않은 꿈을 두 번이나 꾼 거예요. 비슷한 내용으로. 그러니까 여러분, 왕은 이건 분명히 계시적인 꿈인데 메시지가 있는데 아무도 몰라. 본인도 몰라. 번민했습니다. 그 내용이 이제 팔 절에 나와 있었죠. 그런데 여러분, 그 심상치 않은 왕의 꿈을 감옥에 갇혀 있었던 요셉이 해석을 한 것입니다. 누가 중간다리 했죠? 감옥에 갇혔다가 풀려난 고위 관리가 애굽의 모든 사람이 왕이 꾼 꿈을 해석하지 못하자 자기에게 있었던 경험을 왕에게 말하면서 제가 잠깐 감옥에 있었잖아요. 거기서 꿈 해석을 받고 제가 살았습니다. 정말 꿈 해석을 잘한 사람이 있습니다. 한번 초청해 보시지요. 자, 창세기 사십일 장 이십오 절부터 읽어요. 요셉이 바로에게 왔어요. 아뢰되 바로의 꿈은 하나라. 그 두 가지 꿈을 꾸는데 한 가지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가 하실 일을 바로에게 보이심이니다. 일곱 좋은 암소는 일곱 해, 칠 년이란 얘기죠. 일곱 좋은 이삭도 일곱 해 칠 년이니 그 꿈은 하나라. 그 후에 올라온 파리하고 흉한 일곱 소는 칠 년이요. 동풍에 말라 속이 빈 일곱 이삭도 일곱 해 흉년이니 내가 바로에게 이르기를 하나님이 그가 하실 일을 바로에게 보이신다 함이 이것이라. 이십구 절부터요. 온 애굽 땅에 일곱 해 칠 년 동안 큰 풍년이 있겠고 그 후에 일곱 해 칠 년 동안 흉년이 들므로 애굽 땅에 뜨는 풍년을 다 잊어버리게 되고 이 땅이 그 기근으로 망하리니 후에 든 그 흉년이 너무 심함으로 이전 풍년을 이 땅에서 기억하지 못하게 되리이다. 바로에게 꿈을 두 번씩 겹쳐 꾸신 것은 하나님의 이 일을 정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속히 행하시리니. 아멘. 그리고 여러분, 요셉은 이렇게 꿈 해석만 해주지 않았어요. 앞으로 그 국가가 맞이할 재난을 준비해서 국가가 어떤 정책을 펴야 할 것까지 바, 바, 파라오, 바로에게 말해 주었던 것입니다. 창세기 사십일 장 삼십삼 절부터 같이 합독합니다. 이제 바로께서는 명철하고 지혜 있는 사람을 택하여 애굽 땅을 다스리게 하시고 바로께서는 또 이같이 행하사 나라 안에 감독관들을 두어 그 일곱의 풍년에 애굽 땅의 오분의 일을 거두되 그들로 장차 올 풍년의 모든 곡물을 거두고 그 곡물을 바로의 손에 돌려 양식을 위하여 각 성읍에 쌓아두게 하소서. 이와 같이 그 곡물을 이 땅에 저장하여 애굽 땅에 임할 일곱 해 흉년에 대비하시면 땅이 이 흉년으로 말미암아 망하지 아니하리이다. 이렇게 여러분 요셉은 꿈도 해석해주고 그리고 다가올 재난에 대한 대비 정책까지 파라오, 바로에게 제시해 주었던 것입니다. 그 이후에 왕의 반응을 보십시오. 삼십칠 절부터 함께 읽어요. 바로와 그 모든 신하가 이 일을 좋게 좋게 여긴지라. 이 말씀은 요셉의 꿈 해석과 그의 정책 비전을 너무너무 제시를 좋게 여긴 거예요. 삼십팔 절 바로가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하나님을 믿지 않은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꿈을 해석함으로 파라오, 바로의 입에서 하나님이라는 이름이 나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 믿는 사람들이 정말 언행 심사를 너무너무 잘하면 하나님의 영광 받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계속 읽을까요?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찾을 수 있으리요 하고 요셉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모든 것을 내게 보이셨으니 너와 같이 명철하고 지혜 있는 자가 없도다. 여러분, 왕과 신하가 요셉에게 감동을 받아버린 거예요. 만일 요셉이 이 꿈 해석을 해주지 못했더라면 애굽은 정말 큰 환란에 빠졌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요셉이 바로의 꿈을 해석을 정책까지 제시했던 것이에요. 이에 왕의 반응이 무엇입니까? 요셉을 총리로 등극시키는 거예요. 창세기 사십일 장 사십일 절부터 함께 읽어요. 바로가 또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애굽 온 땅의 총리가 되게 하노라 하고 자기의 인장 반지를 빼어 요셉의 손에 끼우고 그에게 세마포옷을 입히고 금사슬을 목에 걸고 이제 총리의 의관을 입히게 한 거예요. 사십삼 절 자기에게는 버금수레, 이 버금수레는 왕이 수레가 두 개가 있어요. 하나는 왕이 타고 다니는 수레, 또 하나는 왕이 타고 다니는 수레가 뭐 고장이 났거나 어떤 경우에 그의 버금간 수레를 하나 더 준비해 놓은, 그러니까 뭐 일 호차, 이 호차죠. 이 호차. 이 버금수레를 그를 태, 수레 그를 태움에 요셉을 태운 거예요. 무리가 그의 앞에서 소리지기를 엎드리라 하더라. 왜냐하면 총리 대신이 이제 지나가니까 바로가 그의 애굽 전국을 총리로 다스리게 하였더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는 거예요. 요셉의 형들이 요셉을 시기하다가 미워하는 것도 다 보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세겜에서 요셉의 형들이 요셉을 노예로 판 것도 보고 계셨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하나님이 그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 거예요. 사실 요셉이 형들에게 노예로 팔릴 때 그 형들은 요셉의 미래를 생각지도 못했을 거예요. 그가 어떤 인물이 될지. 물론 요셉 자신도 몰랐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나중에 요셉이 어떤 사람이 됩니까? 애굽의 총리, 여러분. 그 당시 그 근동 지역을 제패했던 애굽의 총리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애굽의 총리만 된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 애굽을 심한 가뭄과 기근 속에 허덕일 것을 구해주는 여러분 총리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나중에 어떤 일을 했습니까? 노예로 팔아버린 형들과 아버지 야곱과 모든 가족을 구원시키는 요셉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 내용이 창세기 사십육 장에 나옵니다. 칠 절부터 함께 읽어요. 이와 같이 야곱이 그 아들들과 손자들과 딸들과 손녀들과 그의 모든 자손을 데리고 애굽으로 갔다. 왜 갔죠? 이제 애굽만 흉년이 든 게 아니에요. 모든 그 지역이 다 흉년이 들어서 이제 먹을 것이 없는 거예요. 그때 이제 요셉이 기적적으로 아버지를 초청하기 위해서 그 아버지가 가문의 모든 가소를 데리고 요셉이 있는 애굽으로 오는 거예요. 이십칠 절 읽어요. 애굽에서 또한 요셉이 낳은 아들 두 명이니 야곱의 집 사람으로 애굽에 이른 자가 모두 칠십 명이었더라. 그래서 여러분, 요셉은 나중에 아버지, 형들, 모든 집안 식구들을 구해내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자, 중요한 거 이제 나옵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는 이것을 알아야 합니다. 어떻게 했기에, 요셉이 어떻게 해서 하나님께 그런 은총을 받을 수 있었느냐는 것입니다. 다 아시죠? 하나님을 섬기는, 섬기는 좋은 신앙, 믿음이 좋았던 것입니다. 아멘. 믿음입니다. 요셉의 믿음을 가장 잘 드러낸 성경 구절을 읽겠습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 팔 절부터 시작. 요셉이 거절하며 자기 주인의 아내에게 이르되, 이제 주인의 막 아내가 유혹하니까 내 주인이 집안의 모든 소유를 간섭하지 아니하고 다 내 손에 위탁하였으니 이 집에는 나보다 큰 이가 없으며 주인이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아니하셨어도 금한 것은 당신뿐이니 당신은 그의 아내임이라. 그런즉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여러분, 요셉은 어떤 경우에도 죄를 짓지 않았던 것입니다. 바로 이 보디발의 아내 유혹 장면을 통해서 요셉이 어떤 신앙을 가졌느냐가 드러나는 거예요. 여러분, 절대로 보든 안 보든 하나님께 죄를 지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은 이것입니다. 사람은 역시 행한 대로 결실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심는 대로 거두는 거예요. 심는 대로. 요셉의 바르고 좋은 신앙과 좋은 믿음은 하나님께 은총을 입게 하였습니다. 믿으시면 아멘하시 바랍니다. 그리고 그 선하고 좋은 행실은 또 사람들에게도 신뢰를 받는 심음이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매일 좋은 신앙으로 바르게 살면, 우리가 매일 모든 일을 좋은 신앙으로 바르게 하고 살면 반드시 하나님께 은총을 입을 것입니다. 왜? 하나님은 알고 계시고 보고 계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가 좋은 신앙으로 좋은 행실을 하면 사람들도 알게 돼서 우리에게 신뢰와 존경을 줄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제 말씀의 묵상과 적용 권면입니다. 우리가 지금 쭉 한 십오 분 이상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묵상, 묵상으로 본문 성경을 읽음으로 하겠습니다. 같이 읽어요. 창세기 삼십구 장 일 절부터 요셉이 이끌려 애굽에 내려가매 바로의 신하 친위대장 애굽 사람 보디발이 그를 그리로 데려간 이스마엘 사람의 손에서 요셉을 사니라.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요셉을 돌보아 주셨으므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여러분, 사람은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주인 보디발 장군조차 요셉만 보면은 그의 신이 그를 돕고 있구나 하는 감동을 받았던 것입니다. 자, 적용합니다. 적용 화면에 있습니다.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사람은 행한 대로 결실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심는 대로 거둔다는 것입니다. 요셉의 바르고 좋은 신앙과 좋은 믿음은 하나님의 은총을 입게 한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요셉의 선하고 좋은 행실은 사람들에게 신뢰를, 존경을 받게 하였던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제 적용합니다. 우리의 신앙은 어떤 신앙이며 요셉과 비교해 볼 때 어떻습니까? 자, 요셉은 그렇게 좋은 신앙으로 하나님의 은총을 입었고 모든 사람에게도 영적인 감동을 주었고 실제로 존경과 신뢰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노예가 순간적으로 여러분 애굽의 총리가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자, 요셉의 신앙을 들었습니다. 그럼 우리의 신앙은 어떤 신앙이며 요셉과 우리 신앙을 비교할 때 어떠냐는 것입니다. 권면을 드립니다. 적용을 근거로 권면을 드려요. 권면, 여러분 같이 읽음으로 권면을 받으세요. 시작. 요셉을 닮기를 원합니다. 매일 좋은 신앙으로 바르게 살고 매일 모든 일을 좋은 신앙으로 바르게 하고 사시기를 권면합니다. 제가 권면하는 거예요. 같이 읽어요. 반드시 하나님의 은총을 입게 될 것이요. 심는 대로 거두는 거예요. 여러분 좋은 신앙을 하나님께 보이십시오. 반드시 하나님의 은총을 입습니다. 여러분 좋은 신앙으로 여러분의 그 좋은 생활을 사람들에게 행하십시오. 모든 사람들로부터 신뢰와 존경을 받게 될 것입니다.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다 머리를 숙이시 바랍니다.